네, 반갑습니다. 이번 주는 요소 수출 통제 사태로 본 공급망 위기의 현실과 미중 패권 경쟁의 핵심 수단으로 부상한 수출 통제 조치 경과와 그 배경을 살펴보고 한국이 처한 어려운 현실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국이 이달부터 요소 통관을 금지하는 조치에 나서면서 요소를 대부분 중국산에 의존하고 있는 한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한국은 이 년 전 중국의 요소 수출 통제로 요소수 파동을 겪었지만 중국에 대한 요소 수입 의존도는 오히려 올라간 상태입니다. 물류비 등을 고려한 중국산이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다른 국가에서 수입하는 요소보다 값도 싸고 품질도 상대적으로 우수한 까닭입니다. 요소 수출 통제 조치가 알려진 것은 이달 초입니다. 중국 관세청이 중국 현지 기업이 한국의 한 대기업에 수출하려던 산업용 요소의 수출을 보류하는 조치를 취한 것이죠. 뒤이어 중국 주요 비료기업 열다섯 곳은 내년 일 분기 요소 수출을 중단하고 내년도 요소 수출 총량을 구십사만 사천 톤을 초과하지 않도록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요소는 산업용, 차량용 요소수의 원료입니다. 비료로도 쓰이죠. 국내 경유 차량은 환경오염을 저감하는 요소수를 반드시 넣어야 운행할 수 있습니다. 이 년 전 한국은 그야말로 요소수 대란을 겪었습니다. 중국이 요소 수출 통제에 나서면서 차량용 요소수 부족으로 물류 대란 위기에 직면한 것입니다. 당시 요소수 품귀 현상이 발생하면서 요소수 가격이 열 배가량 치솟기도 했습니다. 당시 요소수 파동은 중국이 요소 수출을 점진적으로 재개하면서 일단락됐지만 한국의 공급망 취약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으로 기억됩니다. 대단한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생산 효율 측면에서 중국에 의존해왔는데 중국이 예상치 못했던 수출 통제 조치를 실시하자 전 사회가 휘청거리는 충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중국 관세청 통계에 따르면 올해 일월에서 시월 중국의 요소 수출량은 총 삼백삼십구만 톤입니다. 한국은 이 중에서 약 삼십만 톤의 요소를 중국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올해 시월 기준 산업용 요소의 구십 퍼센트가량을 중국에서 수입하는 등 중국 의존도가 절대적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중국이 요소에 이어 인산 암모늄도 수출 통제에 나서기로 했다는 소식이 또 전해졌습니다. 복합비료의 원료인 인산 암모늄의 경우 한국은 수입 물량의 구십오 퍼센트가량을 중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내년 초 농번기까지 수출 제한 조치가 이어질 경우 국내 비료 수급에 혼란이 불가피한 상황이 된 것이죠. 중국은 우선 정치적 배경은 전혀 없고 자국 수급 상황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해명하고 있습니다. 한국 손보기 차원에서 수출 통제를 하는 것은 아니란 것이죠.
식량 안보와 내년 봄철 경작을 위한 비료 비축을 수출 통제를 실시하는 이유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요소 최대 생산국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일으키면서 유럽으로 수출길이 막힌 것이 요소 수급 악화에 영향을 미친 것은 사실입니다. 유럽이 중동으로 요소 수입처를 돌렸고 그동안 중동산을 많이 수입하던 인도가 중국산 요소 수입을 급격히 늘렸기 때문입니다. 이번 중국의 요소 수출 통제는 중국의 설명대로 자국 식량 안보 문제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는 게 일단은 맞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격화되고 있는 미중 패권 경쟁과 이에 따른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성 증대 문제와 완전 무관한 일도 아닙니다. 글로벌 공급망은 안보를 고려한 자국 중심주의, 블록화, 이에스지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단기간이 아닌 향후 수년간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공급망 패러다임이 저비용 고효율 중심에서 안전과 신뢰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비싸더라도 요소를 직접 생산하려는 국가들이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면 수입처를 다변화해야겠죠. 사실 글로벌 공급망 재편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탈중국화입니다. 세계의 공장 중국을 중심으로 구축된 기존 글로벌 공급망을 국가 간 갈등 등 예상치 못한 리스크에 대비해서 다변화하자는 것이죠. 이것이 공급망 재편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그런 점에서 아직 본격적인 공급망 재편 작업에 나서는 것을 망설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는 요소수 수입량이 그 난리를 겪고도 중국산 의존도가 더 높아진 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유는 사실 한국에게 공급망 재편이 매우 불편하고 비효율적이고 비용을 많이 치러야 하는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값싼 중국산 부품과 원료 등을 많이 쓰고 있는 한국의 상황을 고려할 때 탈중국화를 의미하는 공급망 재편은 매우 값비싼 비용을 치러야 하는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은 아직 공급망 재편에 있어서 다소 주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글로벌 공급망 재편 작업이 가속화되고 이에 따른 갈등이 커질수록 그 취약성이 더 증대되는 매우 불리한 상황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미중의 공급망 갈등을 보면 미국이 수출 통제로 선제 타격을 하면 중국이 자원 무기화 카드로 맞불을 놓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요소수 하나에도 한국은 휘청이는데 중국이 이달부터 흑연 수출 통제에 나선 것은 아찔합니다. 이차전지의 핵심 소재인 흑연을 중국이 본격적으로 틀어질 경우 한국 산업 전체에 미치는 파장은 만만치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그러면 어쩌다가 미중은 수출 통제를 바주카포로 쓰는 이런 총성 없는 전쟁 국면으로 돌입했는지 그 배경을 한번 살펴보고 한국이 직면한 어려움은 무엇인지 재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이 중국의 도약을 견제해야겠다는 판단을 한 것은 버락 오바마 행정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오바마 대통령은 Pivot Asia 전략을 통해서 미국 대외 전략의 중심축을 아시아로 이동하겠다는 구상을 내놓았습니다. 일본, 한국, 호주, 필리핀 등 미국의 동맹국들과의 동맹을 심화 강화하고 인도, 동남아 등과 새로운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내용이 핵심인데, 이 같은 동맹 강화는 아시아 지역에서 중국의 패권 확산을 막겠다는 의도도 내포돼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오바마 행정부는 일본과 필리핀 등 중국과의 영토 분쟁에 휘말린 국가들과는 안보 협력을 강화하는 움직임도 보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잘 해결되지도 않고 어, 욕만 먹는 중동 등 주요 분쟁 지역에서의 미국의 개입을 줄이고 군사 외교적 역량을 아시아에 집중하겠다는 게 오바마의 생각이었습니다. 이란과 핵협상을 타결한 것도 오바마 정부 때 일인데 사실상 이란을 정상국가로 인정하고 중동 문제에 미국의 개입을 줄이려는 의도가 내포된 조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아로의 전략축 이동은 쉽지 않았습니다. 러시아의 크림반도 합병을 비롯해 이라크와 시리아에서 새로운 테러 집단이 부상했고 이른바 아랍의 봄 운동이 일어나면서 중동이 대혼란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중동의 혼란은 난민 문제를 야기하면서 유럽과 미국에서 극우파가 득세할 수 있는 배경이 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미국의 Pivot to Asia 정책은 힘, 힘을 잃었고 미국은 트럼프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트럼프는 당선과 동시에 미국의 아시아 확장 전략의 핵심이었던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에서 탈퇴합니다. 미국 우선주의를 내건 트럼프는 동맹과의 협력보다는 고립주의 노선을 택한 것이죠. 단 대중국 견제 기조는 이어갑니다. 무역전쟁에 시동을 건 것이죠. 트럼프 행정부는 임기 사 년 내내 중국을 때렸습니다. 시작은 중국을 향해 던진 관세 폭탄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미국은 중국산 수입품에 높은 관세를 부과하면서 중국을 향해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그해 칠월에 이천오백억 달러의 중국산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고 이천십구 년 구월에는 천이백억 달러의 중국산 수입품에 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겼습니다. 관세 부과에 그치지 않고 이천십구 년 트럼프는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화웨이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화웨이의 통신장비가 중국 정부의 스파이 활동에 사용될 수 있다는 명분을 내걸었는데 사실 통신장비 분야에서 기술력을 키우면서 세계 시장을 석권하고 있던 화웨이를 그대로 두고 볼 수 없다는 것이 더 근본적 이유로 보입니다. 중국의 기술 걸기의 상징인 화웨이의 예봉을 꺾겠다는 것이죠. 그 결과 이천이십 년 연간 매출이 백육십조 원을 기록했던 화웨이는 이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매출이 백십사조 원으로 곤두박질 치면서 휘청거렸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전격적인 조치는 사실 미국도 그동안 써보지 않은 정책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의 고위 공직자들과 교류한 인사들의 말을 종합해보면 당시 미국 행정부의 무력감이 상당했다고 합니다. 중국의 도전을 어떻게 막아내야 할지 뾰족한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었다는 말이죠. 이대로 가다가 중국의 추월을 당하는 게 시간 문제라는 패배 의식도 팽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도널드 트럼프가 등장하면서 다소 파격적인 제재 조치를 실행했고 이것이 실제로 작동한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화웨이 제재가 큰 전환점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한 이후 미국은 중국과의 전, 전략 경쟁의 시대가 열렸다는 사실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바로 국가안보전략보고서 엔에스에스 보고서를 통해서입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대중국 견제 기조를 이어받아서 수출 통제 조치에 나섭니다. 수출 통제 카드를 하나의 전략 자산으로 중국을 견제하는 핵심 수단으로 활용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제 수출 통제는 무역 통상 분야에서 일종의 어, 무기가 된 셈입니다. 게다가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켜주는 바람에 미국이 주도하는 경제 제재에 다른 우방국들을 끌어들이기 더 용이한 국제사회 환경이 조성됩니다. 사실 러시아가 가스관을 통해 천연가스를 유럽에 계속 공급하는 상황이었다면 미국의 경제제재 수출 통제 조치에 자유진영 국가들이 빠짐없이 동참했을 거라고 보긴 힘듭니다. 이런 대외 환경 속에서 미국은 반도체가 핵심이라는 사실을 파악합니다. 이 역시 당시 미국 공직자들과 교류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우연한 기회에 발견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미국이 아주 오랫동안 반도체 분야에서 중국을 제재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전략을 짰다기보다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공급망 위기의 와중에 중국을 옥죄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 또 공급망 재편의 핵심이 바로 반도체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는 아이피이에프라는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를 가동해 동맹국들과 통상 분야 결속을 다지고 중국을 상대로는 수출 통제 카드를 본격 빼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대중국 반도체 수출 통제 조치를 전격 시행하면서 첨단 반도체 장비와 인공지능 반도체 등을 중국에 수출하지 못하도록 제재했습니다. 일본과 네덜란드 등 반도체 장비 선진국도 제재에 동참시켰죠. 지나 러몬도 미 상무장관은 미중 정상이 만나는 화해 무드 속에서도 기업이 중국을 위한 특정 성능의 반도체 칩을 재설계하면 나는 바로 다음날 그것을 통제하겠다면서 반도체 수출 통제 정책에서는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앉아서 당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반도체 수출 통제는 중국에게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겁니다. 중국이 반도체 굴기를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점에서 과학기술 투자에 더 속도를 낼 것이고, 미국의 제재는 중국의 약한 고리를 스스로 깨닫게 해준 측면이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이 타격한 분야를 집중적으로 어, 재원을 투입하고 또 기술 자립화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수출 통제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다고 보는 시각이 있는 이유입니다. 물론 한편으론 반도체 수출 통제가 중국에 매우 아픈 것 또한 사실입니다. 단기적으로 산업 생산 효율성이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고, 경우에 따라서 기술 격차를 따라잡기 위해 밑빠진 독에 물 붓는 시간이 얼마나 이어질지 지금으로서는 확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단 중국은 자원 무기화 카드로 맞서고 있습니다. 어, 표에서 나타나듯이 배터리 광물별 생산 국가를 보면 중국이 압도적입니다. 그만큼 핵심 공급망 value chain을 중국이 장악하고 있고 중국이 수출 통제 무기로 쓸 수 있는 카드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중국이 선제적으로 이 카드를 치고 나갈 것으로 보는 전문가는 많지 않습니다. 공급망 단절은 중국에게도 큰 충격이고 미국에게 전면적 제재의 빌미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미국이 수출 통제 조치를 실시하면 이에 대응해서 특정 광물을 통제하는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갈륨과 마그네슘 수출 통제 조치에 이어서 이달부터는 이차 전지 핵심 소재인 흑연에 대한 수출 통제에 돌입했습니다. 첨단 산업 소재를 중국이 통제하면 대중국 의존도가 높은 한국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상황이 계속 벌어질 수 있는 것이죠. 아, 통상국과 한국의 상황은 사실 매우 불리하고 녹록치 않습니다. 이 같은 현실을 우리가 잘 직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급망 분리는 사실 한국에게 악몽이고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최적의 묘수를 찾기 위한 다양한 리스크 관리 전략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이 주도하는 신수출 통제 체제 구성 작업이 한국의 중대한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은 대중국 수출 통제에 있어서 동맹국들과의 단일 대우 형성이 중요하다는 판단에 따라서 새로운 다자 수출 통제 체제를 마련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 신수출 통제 체제에 관한 뉴스는 작년 십이월 일 년 앞서 한국경제신문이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보도했습니다. 아, 그리고 일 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미국의 통상 수장들이 관련 이야기를 공식 석상에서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 이야기는 우방국들에게 의사를 타진하고 협조를 요청하는 물밑 협상 단계를 넘어서서 신수출 통제 체제 구축을 위한 구체적 작업에 돌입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발언들을 살펴보면 지나 러몬도 미국 상무부 장관은 지난 이일 레이건 국방포럼을 참석해서 중국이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을 확보하지 못하게 하려면 동맹과 수출 통제 공조가 필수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위협에 대응하려면 수출 통제의 엄격한 집행이 중요하다면서 다자주의 접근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앨런 에스테베스 미국 상무부 산업안보 차관도 지난 십이일 열린 한미 경제안보 컨퍼런스 기조연설에서 바세나르를 포함한 기존 다자 수출 통제 체제가 기술 발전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에스테베스 차관은 우리를 적들로부터 보호하고 기술을 관리하기 위해 빠른 속도로 행동할 수 있는 수출 통제 체제를 어떻게 구축할지 동맹국들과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 러시아가 포함된 다자 수출 통제 시스템인 바세나르 체제에서 벗어나서 신수출 통제 체제를 만들겠다는 의미입니다. 바세나르에 러시아가 포함되어 있어서 대중국 제재 사사건건 트집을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미국은 반드시 한국을 신수출 통제 체제에 포함시키려고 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에스테베스 차관도 한국 없는 수출 통제 체제는 생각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언급하기도 했고요. 어, 신수출 통제 체제의 본격 가동은 상황에 따라 공급망 단절을 가속화시킬 수 있고 또 양측의 대립을 격화시킬 수 있는 촉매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자 컴퓨팅 등 신기술에 대한 신수출 통제 체제에서 대중국 제재를 결정할 경우에 중국도 희토류 수출 통제 등 더 강력한 자원무기화 카드를 빼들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네, 지금까지 미중 양국이 수출 통제를 서로를 겨냥한 칼로 사용하게 된 배경과 진행 경과를 살펴봤습니다. 이를 보면 요소수와 흑연 등 중국의 수출 통제 조치에 따른 한국의 피해는 큰 틀에서 이 미중 패권 경쟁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인지는 전문가들마다 의견이 다르고 저도 무엇이 묘안이라고 섣불리 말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세계 경제가 매우 복잡하게 얽혀 있고 아주 복잡한 함수를 풀어야 하는 과제이기 때문이죠. 통상 전략의 난이도가 과거에 비해서 훨씬 높아진 게 지금 한국이 처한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 킬러 문항들로 구성된 이 시험지를 어떻게 풀어나가느냐에 따라서 한국의 십 년 뒤, 이십 년 뒤 미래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먼 훗날 시간이 지나서 지금 이 순간을 어, 구한말에 참혹했던 시간으로 기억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한국 정부가 현명한 대처를 할 수 있기를 어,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베이징에서 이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